The Psychology of Money라고 해서 돈의 심리학이죠. 한국에도 이 번역판이 나왔고 굉장히 히트를 친 작품으로 알고 있는데요. 금융에 관련된 경제, 투자에 대한 서적이지만 이게 투자 기법이라던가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돈에 대해 역사적으로 어떤 일들이 있었고 어떤 심리를 가지고 있는지 그걸 연구해야 된다는 거죠. 사람들이 말하자면 매번 투자에 실패하고 부자가 되는 경우가 드문데 이걸 이해하려면 인간의 탐욕, 불안정성, 낙관주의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역사, 히스토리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보자라는 거죠. 그래서 돈에 대해 사람들이 갖는 심리가 사실 많은 사람들이 뭐 나는 냉정하게 판단하고 계산을 잘해서 현명한 판단을 내린다고 하지만 부자가 되는 데 있어서 꼭 냉정하고 정말 똑똑하게 뭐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감정적이고 심리적인 요소가 많이 작용을 하더라. 그리고 그걸 우리는 받아들이고 그에 따라 판단하고 계획해야 된다는 그런 얘기인데요. 뭐 우리의 어떤 감정이라던가 행동이라는 것이 재정적인 행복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어떤 의미 있는 내용과 그런 통찰력을 제공한 것 같아요. 이 책을 쓴 분은 이 모건 하우셀이라는 사람이 월스트리트 저널의 전 기자이고요. 아마존에서도 지난 2020년도 최고의 금융도서로 평가받았는데요. 그 내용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 타이틀이 이렇게 주르르륵 있었어요. 그래서 긴 거는 긴 대로, 짧은 건 짧은 대로 이렇게 한번 제가 요약을 해봤어요. 사실 책을 요약하고 그 서평을 쓰는 게 챕터별로 얘기하는 건 아닌데 이 책의 내용이 좀 그렇다 보니 그걸 한번 생각해 볼 만한 그런 내용들 위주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말 그대로 이 세상 누구도 멍청하지 않고 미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 말이 의미하는 거는 내가 어떤 투자에 대한 의사결정을 내리는 것은 본인이 가진 그때까지의 정보, 경험, 환경에 따라 결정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책에서는 주식시장에 대한 관점이라는 면에 있어서도요. 1950년도에 태어나서요, 30살까지 됐던 그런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실질 물가 상승률을 고려했을 때 주식시장은요, 미국 주식시장이요, 그냥 똔똔이었대요. 그러니 그들이 갖는 주식시장에 대한 어떤 관점은 장밋빛이 아니겠죠. optimistic하지 않겠죠. 그리고 그에 반해 70년도, 20년 뒤에 태어난 사람들이 30세가 될 때까지는 주식시장이요, 10배가 뛰었다라는 거죠. 그러니 그들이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은 당연히 50년에 태어난 사람과 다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 우리의 뭐 부모님들 또는 그 세대를 놓고 보면 전쟁을 겪은 그런 분들은 투자라던가 미래를 보고 현재 현금을 어떤 금융상품에 투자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사치일 수도 있을 거예요. 현금을 끌어안고 있는 건 무슨 일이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을 테니 그런 배경들을 감안했을 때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나의 기준에서 이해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당신에게는 미친 것처럼 보이는 그런 일들이 나에게는 합리적으로 보일 수 있다는 것이고 실제로 미친 사람은 없고 뭐 누구나 자신만의 경험에 근거해서 주어진 순간에 자기에게 합리적으로 보여지는 또는 판단되어지는 그런 의사결정을 한다라는 것. 그거를 우리가 스스로를 이해해야 된다는 거죠. 나의 생각이 무조건 맞다라는 것이 아니라 나의 현재의 생각은 그와 같은 환경의 반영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겸허히 받아들여야 된다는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운과 리스크예요. 우리는 운이라는 것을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거죠. 빌 게이츠 있잖아요. 빌 게이츠가 어마어마한 천재죠. 어마어마한 천재고 어마어마한 사업가인 것은 분명하나 빌 게이츠가 지금 오늘날의 빌 게이츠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시애틀의 작은 사립고등학교 여기서 컴퓨터를 접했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당시에요. 빌 게이츠가 나온 사립학교에서 가지고 있었던 컴퓨터는 일반 대학원에서도 없는 첨단 컴퓨터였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풀어서 얘기를 하면 전 세계에는 대략 한 3억 3천만 명의 중고등학생이 있었대요. 그리고 미국에는 그 중에 1,800만 명이 있었고요. 워싱턴주, 시애틀이 있는 워싱턴주에는 27만 명, 시애틀의 그 레이크사이드 High School에는 300명이 있었고 그 중에 한 명이었다라는 거죠. 그러니 빌 게이츠가 아주 보통 사람과는 차원이 다른 수준의 비범함이 있는 그런 사람인 것은 분명하나 그의 시작은 고등학교 환경이다라는 것. 그리고 이 점은 본인도 이 학교 졸업생들을 대상으로 한 축사에서도 레이크사이드 고등학교가 없었으면 마이크로소프트도 없었을 것이다 라는 그런 연설을 통해서 동의했다라는 거죠. 모든 나의 성공이 나의 노력이라던가 나의 지능이라던가 나의 어떤 뛰어남이다라고 감히 얘기해서는 안 된다라는 얘기죠. 그러면서 또 얘기하는 것이요. 야후라는 기업 알죠? 야후닷컴이요. 한참 때 이 페이스북을 팔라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거절했죠. 그리고 페이스북은 오늘날의 메타는 야후는 뭐 비교할 수 없을 만큼의 어마어마한 큰 회사가 됐어요. 그런데요, 야후는요, 반대로 마이크로소프트가 사겠다라고 했을 때 그거 거절했어요. 근데 오늘날 야후 어디 있는지도 모르잖아요. 바보짓 한 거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돌이켜서 보면 야, 팔 수 있을 때 팔고 나와야지 라고 얘기할 수 있냐라는 거죠. 결과를 뒤로 가서 돌이켜 볼 때 평가할 수 있을 뿐이지 그 시점에서의 결과가 어떻게 이어질지를 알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우리가 아는 것은 전부가 아니라는 것 겸손하게 받아들여라. 그래서 더 나아가서 특정한 개인 사례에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투자에 있어서는 큰 패턴에 주목하는 게 좋다. 그리고 다시 한번 100% 나의 노력이나 의사결정으로 결정됐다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이것도 굉장히 인상적인 내용이었었는데요. 만족을 모르는 삶의 어떤 비참함이라는 거죠. 항상 우리가 어떤 바운더리를 두고 내가 원하는 만족의 수준이 어디까지인지에 대한 것을 항상 머릿속에, 마음속에 둬야 된다는 건데요. 사례로 인도의 유명한 사업가가 있어요. 라자드 굽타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10대 고아였었고요. 근데 이제 40대 중반에 맥킨지라고 하는 굉장히 유명한 top class의 매니지먼트 컨설팅 회사의 CEO가 되기도 하고요. UN, 뭐 세계 경제 포럼에서의 어떤 직책, 빌 게이츠와도 자선사업도 같이 하고요. 말 그대로 빈민가에서 시작해서 세상에서 가장 성공한 사업가가 됐다는 거죠. 그리고 부도 어마어마하게 쌓았어요. 1억 불이 넘는 자산을 쌓았는데, 근데 이 사람은 Billion Dollar Boys Club에 가입을 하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골드만삭스의 이사회 멤버였었는데 내부 정보를 가지고 투자해서요. 그게 증권감독원에서 발각이 돼서 완전히 풍비박산나고요. 본인은 이제 나락으로 떨어졌어요. 돌이켜보면 본인이 욕심을 계속해서 부렸기 때문인 거죠. 만족을 모르는 거죠.
그러다 보니 발생한 것이었고요. 또 이와 관련해서 워렌 버핏이 중요한 얘기를 한 것이 사람들이요, 굉장히 바보 같은 짓을 하는데 가지고 있지도 않고 필요하지도 않은 그런 돈을 벌기 위해 자신이 가진 것 그리고 필요한 것들을 내던진다라는 거죠. 결국 그 말은 내가 만족하는 수치를 두고 그에 맞게 투자를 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나의 행복이라는 것은 찾아오지 않는다. 그리고 그게 어렵게 만드는 가장 큰 이유는 남과의 비교 때문이다라는 거죠. 뭐 대학을 가는 것도 그렇고 또는 나의 부에 있어서도 그렇고 나의 사회적인 인정 욕구라던가 이런 것들도 다 마찬가지일 텐데요. 이런 것들을 내 내적인 기준에 따라서 판단하지 않고 남이 뭐라 하는데 휩쓸리게 되면 만족을 모르는 그런 삶이 되고 피폐해진다라는 그런 얘기죠. Confounding, compounding이라는 내용은요, 복리에 대한 논의입니다. 복리라고 하는 것은 결국 이게 시간의 힘을 빌어서 우리가 큰 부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앨버트 아인슈타인이 굉장히 유명한 말을 하기를 복리의 강력한 힘을 이해하는 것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어마어마한 결과를 가져오기 위해서 나에게 반드시 어마어마한 힘이 필요한 게 아니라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 또 책에서 워렌 버핏을 굉장히 자주 다루는데요. 워렌 버핏에 관련해서요, 유명한 사례는 그분이 지금 현재 자산은요, 100 billion, 1,000억 불이 훨씬 넘을 거예요. 훨씬 넘는 부를 가지고 있는데 사람들이요, 주목하지 않는 것. 워렌 버핏에 대해 수천 권의 책이 나왔지만 주목하지 않는 것이 뭐였냐면 그의 부의 99%는 50세 이후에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그분이 56세가 됐을 때 87년도였는데 그때 1 billion이래요. 뭐 1 billion 물론 뭐 어마어마한 거지만 지금 100 billion에 비할 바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모두가 그의 어떤 귀신같이 대단한 투자 실력을 얘기하지만 그의 수입이라는 것이, 그의 어떤 자산이라는 것이 나이가 55세가 넘고 쭉 어마어마하게 exponentially 올라갔다라는 것, 그건 복리의 힘을 활용한 것이다 라는 것에 대해서 논의하는 그런 책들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복리의 힘을 우리는 최대한 활용해야 된다. 워렌 버핏이 어마어마한 최고 수익률을 낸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75년에 걸쳐서 꾸준한 투자를 해왔다라는 것이 진리다라는 것. 따라서 최고 수익률을 내가 욕심내는 게 아니라 꾸준한 투자 그리고 괜찮은 수준의 수익률을 유지하는 것, 그리고 닥치고 기다려라 라는 것, 이 compounding의 파워를 이해하는 그런 방식이다라고 설명합니다. 그다음에 Getting Wealthy vs Staying Wealthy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내가 돈을 버는 것과 내 자산을 지키는 것은 다른 얘기다. 버핏이 있죠. 워렌 버핏이 있고 또 그의 굉장히 유명한 파트너가 있어요. 두 분 다 뭐 할아버지죠. 찰리 멍거라는 분인데요. 그 둘은요, 서두르지 않았답니다. 왜? 믿기지 않을 만큼의 어마어마한 부자가 될 거라는 걸 알고 있었대요. 그래서 서두르지 않았답니다. 그런데 그들이 원래는 둘이 시작한 게 아니고요. 셋이 시작을 했대요.
릭 게린이라고 하는 제3의 파트너가 있었는데 그분은 그걸 기다리지 않고 서둘러서 레버리지로 이것저것 하다가 사라졌대요. 최종적으로는 그의 지분을 버핏이 buy out 함으로써 그는 오늘날의 이 워렌 버핏과 그의 투자자 명단에서 사라지게 된 거죠. 그래서 결국은 지속적으로 실패하지 않는 그런 투자를 계속해서 할 수 있다라는 것. 그것은 내가 욕심을 내지 않는 것이다라는 거죠. 누구나 한번 럭키 찬스로 인해 부자가 될 수는 있겠지만 누구나 계속해서 부자로 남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살아남는 게 중요하다라는 그런 얘기인 거죠. 우리가 롱 테일이라는 표현 가끔 들으신 분 계실 거예요. 꼬리가 성공을 주도한다라는 뭐 말하자면 그런 뜻인데 결국은 어떤 전체를 끌고 나가는 힘은 소수의 선지자들이 전체를 끌고 나간다라는 거고요. 사실 주식이나 이런 시장에 있어서도요. 대부분의 회사들은 다 그냥 mediocre, 뭐 중간 또는 그 이하의 그런 그럭저럭한 회사들이지만 몇몇 회사들, 뭐 애플이다, 마이크로소프트다, 아마존이다 이런 것들이 결국은 전체를 끌고 나가는 그 힘을 제공하는 그런 회사들이니 우리는 그런 것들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해야 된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을 거다라고 믿지 않고 시장을 따라가라. 그런 면에서 ETF나 이와 같은 인덱스 상품으로 가는 것이 안전하다라는 그런 방향의 얘기였는데요. 어찌됐건 꾸준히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일희일비하지 말고 투자하고요. 흐린 날도 있고 바람 부는 날도 있지만 그게 인생의 끝이 아니라는 것을 꼭 감안해서 그때그때 하나하나에 내가 너무 좌지우지돼서는 안 된다. Screw up 되지 않는데 나의 어떤 그 objective를 두고 평균을 따라가는 그런 노력을 해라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자유라는 것, 그리고 돈을 사용해서 자유를 살 수 있다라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한 가치 중에 하나다. 부자가 되는 데 있어서 부자가 되어야 하는 또는 됨으로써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가치 중에 하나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자가 얘기를 하는 것은 아침에 일어나서 내가 오늘 원하는 거를 뭐든지 할 수 있다라는 이런 것은 결국 자유이고 이건 부를 가진 사람만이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부가 제공하는 최고의 선물이라는 것은 당신이 당신의 시간을 컨트롤할 수 있다라는 거죠. 결국 뭐 명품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살 수 있기 때문이 아니라 내 시간을 내 뜻대로 쓸 수 있게 해준다라는 것, 그게 가장 큰 혜택이라는 거죠. 어떤 심리학자의 연구에 따르면 행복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갖는 강력한 어떤 공통 분모라는 것은 부의 수준이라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내 뜻대로 살고 있다라는 어떤 강력한 느낌이 행복이라는 거죠. 그래서 돈이 가지고 있는 내재 가치가 내 시간을 마음대로 쓸 수 있게 해주는 데 있다라는 것. 내가 나를 통제하지 남이 나를 통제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얘기인 거죠. 차 안에 있는 사람의 역설이라는 뜻이죠. 이게 굉장히 가장 인상적이었던 챕터였었어요. 저한테는요. 페라리를 타는 어떤 사람을 보는 주유소 직원의 시선을 가지고 얘기를 해요.
페라리를 모는 사람은 몰면서 이런 생각을 할 거예요. 이 차를 모는 나를 사람들은 우러러 보겠지. 그러나 실상은요, 그 차를 보는 사람들은 그 차를 보지 당신을 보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 이 말은 차를 사는 것, 비싼 어떤 맨션을 갖지 말라는 것이 아니고 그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가 존경받고 싶고 칭찬받고 싶어 한다라는 거잖아요. 그런데 돈으로 어떤 값비싼 재화를 사고 그걸로 나를 치장하는 것은 생각보다 그와 같은 존경과 칭찬을 많이 가져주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당신이 원하는 것이 뭐냐? 사회에서의 존경과 칭찬, 이 목표라면 그것을 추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유의해야 되고, 그 말은 결국 어마어마한 큰 차 이런 것들보다는 겸손, 친절, 공감이라는 것이 당신에 있어서의 어떤 부, 어떤 존경을 가져다 주는 데서 더 효과적일 것이다 라는 그런 얘기였습니다. Wealth is what you don't see 라는 것은요, 이것도 꽤나 역설적인, 아, 이렇게 볼 수도 있겠구나 싶었는데 여기부터는 조금 빨리빨리 가보겠습니다. 역설적으로요, 내가 10만 불짜리 어떤 명품 시계를 샀어요. 이렇게 사치품을 사서 치장한다라는 것은요, 네가 얼마나 부자인지를 알려주는 것은 아니고 네 재산이 그만큼 없어졌다라는 것을 보여준다라는 거죠. 우리가 보이는 것으로 부를 판단하는 경향이 있지만, 그러나 보여지는 것은 그들이 실제로 가지고 있는 은행잔고, 주식잔고를 포함하지는 않는다라는 것이죠. 겉으로 드러나는 것에 의존해서 남들의 어떤 금전적 성공을 가늠하는데, 말하자면 뭐 자동차, 집, 뭐 인스타그램에 올라간 이런 사진들일 텐데요. 그게 아니라는 것. 사실 부는 눈에 보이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굉장히 재밌는 사례가 책에 나와요. 이 리하나라는 유명한 가수가 있죠. 그 가수가요, 어마어마한 돈을 벌었죠. 뭐 공연 한 번 할 때마다 말해 뭐 하겠어요. 어마어마한데 과소비를 파산 직전까지 갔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이 가수가요, 본인의 에셋 매니저, 자산관리사를 고소를 했답니다. 내 재산을 제대로 관리 안 했다는 거죠. 그랬더니 자산관리사가 했던 말이 굉장히 유명하게 남았어요. 뭐냐? 돈으로 물건을 사면 결국은 <laughs> 물건만 남고 넌 돈은 없어지는 거야. 근데 정말 그걸 내가 너한테 계속 말해줘야 하는 거냐고. 근데 실제로 사람들이 그 단순한 진리를 정말로 이러한 얘기를 해줘야 알아듣는다라는 거죠. 내가 백만장자가 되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결국 그 말은 내가 100만 불을 쓰고 싶다라는 그런 뜻일 수 있을 텐데, 그거는 내가 백만장자가 되는 것과는 사실 정반대라는 거죠. 이거는 저축할 만큼 저축해라. 사실 제가 여러 그 챕터 중에서 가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갔던 내용이기도 할 텐데요. 버는 것보다 잘 모으는 게 더 중요하다라는 그런 관점에서의 평가였습니다만, 제가 딱 거기에 100% 동의하진 않고요. 저는 더 많이 벌려는 노력도 그 이상으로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뭐냐? 너무너무 복잡하거나 정확하게 가려고 하지 말고 적당히 해라 라는 거예요. 금융과 투자에 있어서의 결정을 내리는 데 있어서 너무 냉철하게, 너무 냉정하게, 너무 이성적으로 내가 무조건 답을 찾아서 이거대로 하겠다라고 하지 말고 적당히 합리적인 것을 목표로 삼으라라는 거죠. 뭐 앞뒤가 안 맞는 경우도 있을 수 있지만 인생이라는 것이 다 앞뒤가 항상 맞는 거 아니잖냐라는 거죠. 우리가 엉망진창으로 사는 사람이라는 거죠. 우리 모두가 정확하게 돌아가는 맞물려가는 스프레드시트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인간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감정에 따라 영향을 받는 것이고 완벽할 것을 기대하지 말라는 거죠. 제가 이제 일을 하면서도 그런 경우들을 가끔 접하는데요. 가장 많은 분들이 뭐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그 사례라면 모기지 있죠. Mortgage pay off 하는 거 있어요. 지금이야 물론 이 금리가 굉장히 높아서 mortgage rate 뭐 7% 넘어가네 뭐 이렇게 하니까 그건 좀 상황이 다르지만 예전 같은 경우는요. 2% 3%의 모기지 이자를 내는 그런 상황에서는요. 당연히 모기지를 받아야겠죠. 내가 모기지를 받아서 그거 금융비용으로 내고 내 돈이 그만큼 있다면 그건 다른 데 투자해가지고 그 이상의 수입을 내는 게 맞잖아요. 사실 내가 뭐 100만 불이라는 돈이 있을 때 그거를 모기지를 갚는데 쓰면 그걸 통해서 내가 세이브하는 건 2% 3%밖에 안 되지만 그걸 내가 다른 데 투자해서 그 이상을 벌면 당연히 그게 더 남는 장사잖아요. 2%의 비용이지만 나는 그보다 더 많은 걸 벌 테니까 그 차이만큼 내가 버는 건데, 그리고 그게 어렵지도 않을 텐데 사람들 중에는 모기지 그냥 pay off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게 맞는 판단이냐? 아니죠. 그렇지만 그렇게 얘기할 수 없다라는 것은 왜? 심리적인 안정성이라는 거죠. 내가 어떤 일이 있어도 내가 경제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떤 상황에 처하더라도 이 집에서 쫓겨날 일은 없을 거다라는 그런 심리적인 안정감이 주는 그 혜택이라는 게 있을 수 있는 거잖아. 이게 rational하게 판단하는 게 아니라 아, 이런 인간의 감정적인 부분들이 있으니 그걸 무시할 수 없다라는 거죠. 결국 밤에 잘 자는 사람이 누구냐라는 것을 기준으로 투자 결정을 해야 된다는 그런 또 얘기가 나왔던 거예요. 이것도 나름 의미가 있었는데요. 유명한 말로 역사가 반복된다라는 말을 하잖아요. 그렇지만 그 반복되는 역사를 가지고 미래를 정확하게 예측하는 건 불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서프라이즈라는 것은 한 번도 일어난 적이 없었던 일은 언제나 <laughs> 반드시 일어난다라는 어떤 그런 표현인데요. 결국 과거의 어떤 상황이 늘 반복될 것이다라는 것에 확신을 갖고 투자 결정을 하면 안 된다. 개략적인 가이드가 될 뿐이지 미래의 맵이 되진 못한다라는 거죠. 투자는 엄밀한 과학이 아니라는 것을 겸손되이 <laughs> 받아들여야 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 뭐 이어지는 건데요. Room for error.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Margin of safety죠. 어떤 상황이 발생했을 때 내가 얼마만큼의 마진, 여유분을 가지고 있느냐라는 거죠. 언제나 투자 결정 또는 삶에 있어서는 실수가 나오고 예기치 못한 상황이 발생한다라는 건데요. 사례로 드는 것이 세계 2차 대전에서요. 독일군의 탱크요. 엄청나게 강력한 육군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랬는데 갑자기요. 그 육군의 그 힘의 근원이었던 게 100여 대의 그 전차 탱크 부대가 있었는데요. 그게 어느 날 갑자기요. 작동되는 게 20여 개밖에 안 됐대요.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냐, 상상도 못했던 일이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정말 중요한 작전에서 실패, 실패를 연전해서 패전으로 이르기까지 된 그런 요인 중에 하나가 됐다고 하는데 이유가 뭐였냐면요. 쥐가 들어갔대요. 쥐가. 쥐떼가 거기 들어가가지고서는요. 탱크에 뭐 이런저런 것들을 다 뭐 했답니다. 그래서 독일군을 무너뜨렸다는 거예요. 그러니 세상에 어느 누가 이런 것들을 예상할 수 있었냐라는 거죠. 그런데 그런 일들이 벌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런 것들을 감안해야 된다. 빌 게이츠도 마이크로소프트의 창업 초기에는요, 작은 기업이었을 때는 어떠한 경우에도 내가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과감하게 하지만 그럼에도 1년치 급여를 낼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은 항상 현금 흐름으로 가져간다라고 했었다니까요. 그런 부분들을 안전마진을 고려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사람들이 다 변한다는 거죠. 내가 지금의 투자 결정, 이러이러한 상황을 감안해서 이렇게 투자 결정을 하지만 미래에 내가 지금에 생각하고 있는 나와 같을 거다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주변 세상도 변하고 나의 목표도 변하고 나의 욕심도 변하고 미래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도 모르는 것이고요. 미래에 내가 또한 무엇을 원할지도 모르는 것을 인정해야 된다라는 그런 얘기인 거죠. 그래서 너무 나를 극단적으로 몰고 가지 않고 금융계획에 있어서도 매우 낮은 소득에도 나는 안분지족하며 만족하는 삶을 살 것이다 라고 예상해서도 안 될 것이고, 또는 높은 소득만을 위해 끊임없이 나를 몰아붙이면서 긴 노동시간만을 선택하는 것도 후회될 가능성이 높으니 중용을 지켜야 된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이 변할 수 있다라는 것, 그런 현실을 항상 받아들여야 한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 뒤에 뭐 이런 저런 내용들도 있는데요. 너무 길어지는 것 같아서 이거는 넘어갈게요. <laughs> 그래서 결론은 내가 나이도 다르고 가족 구성도 다르고 사는 곳도 다르고 각기 원하는 바는 다르지만 모두에게 통하는 이런 진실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정리하고, 또 책은 이 자녀에게 보내는 편지로 마무리합니다. 말 그대로 이 저자가 하고 싶었던 내용을 요약한 거이기도 하고요. 저도 보면서 아, 그렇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다 읽고 싶지만 이걸 뭐 다 읽을 수는 없고요. 제가 요약해본 내용만 공유하면요. 사랑하는 나의 아이들아, 너희들도 언젠가 금융에 대해 배워야 할 때가 올 것이다. 이 얘기를 해주고 싶다. 첫째는 내 선택으로 부와 가난이 결정된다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인생에서 이 우연이 제공하는, 럭이 제공하는 그런 역할을 과소평가하지 말아라. 나는 네가 열심히 노력하는 것의 가치와 보상을 믿었으면 좋겠으나, 그러나 모든 성공이 노력만의 결실인 것도 아니고 모든 가난이 게으름만의 결과도 아니라는 것을 깨닫기 바란다. 그리고 돈이 주는 가장 큰 배당금은 너의 시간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능력이다. 네가 원할 때 원하는 일을 원하는 곳에서 원하는 사람과 함께 원하는 만큼 오래 할 수 있게 해준다는 사실은 그 어떤 고가의 물건이 주는 기쁨보다도 더 크고 지속적인 행복을 준다. 진정한 성공은 나를 사랑해 줬으면 하는 사람들이 나를 사랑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 사랑을 얻는데 압도적으로 큰 영향을 주는 것은 나의 순자산의 수준이 아니라 네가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느냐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너의 세상은 나의 세상과 다를 것이다. 마치 나의 세상이 내 부모님의 세상과 다른 것처럼. 그러니 내가 지금 하는 이 모든 조언들도 받아들이지 않아도 괜찮다. 사람들은 모두 다르고 또한 정답을 다 가진 사람은 아무도 없으니 누구의 조언이라도 너만의 가치관, 목표, 환경을 고려해서 받아들이기 바란다. 라고 끝맺음을 합니다.